그 다음 13번 중화적정 실험 나왔네요. 뭐 이거는 중화적정 실험은 항상 읽어가면서 식을 바로바로 정리하는 연습을 가지라고 그랬잖아. 자, 갑니다. A몰농도 CH3COH 10ml. 여기에다가 0.5 몰농도 CH3COH 15ml 혼합한 후 물을 넣어 50ml 수용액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몰수가 중요하다고 그랬으니까 몰수는 NMV 따라서 1000분의 1을 곱하지 말고 그냥 10ml 단위 변화하지 말고 그대로 합니다. 그러면 10A, 1번식은 10A 플러스에다가 얘를 섞었다는 얘기잖아요. 0.5 몰농도 15ml. 그러면 7.5가 되겠지. 됐죠? 자, 나 플라스크 가에서 만든 수용액 20ml를 넣었어. 여기는 50ml였어. 이거 전 처음에 만든 건 50ml인데 20ml야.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H 플러스의 몰수는 5분의 2만큼 들어있다. 이 말이고요. 다 0.1 몰농도 NaOH를 가지고 중화적정했더니 38ml 사용됐어. 그러면 0.1 몰농도 곱하기 38이니까 그냥 바로 합시다. 3.8. 0.8. 따라서 A는 0.2 맞나요? 정답은 2번. 바로 식을 만들어서 그대로 연결하라고 그랬습니다. 중화적정 같은 경우는 지문이 길어봤자 어차피 맨날 나오는 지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뭐만 찾으면 된다고요? 중화적정 가장 중요한 건 NMV는 NMV였다. 이거 한번 적어드려요. NMV는 NMV더라. 자, 요거는 H 플러스의 몰수였으면 얘는 OH 마이너스 몰수. 얘거는 산의 구경꾼 이온의 몰수면 여기는 염기의 구경꾼 이온의 몰수라고 가정하면 편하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2번 나올 거고요.